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의 멋진 아티스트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진술살롱의 홍석천입니다.
네, 김명호입니다.
네. 아니,
제가 한 말씀 드려도
음, 네,
아, 네.
될까요?
네.
<laughs> 그래서 아까 작품을 살 때 어떤 유명한 작가분 거만 산다 뭐 이런 얘기를 하셨, 그런, 하셨잖아요. 그 저는 정말 마음에 들면 사시면 된다고 생각하는 게 고흐 같은 경우 그분은 그림을 한 점도 못 팔고 돌아가셨잖아요.
그렇지. 맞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돌아가시고 얼마나 많은 그 가치가 올랐잖아요.
맞아요.
저희 그림도 지금은 어쩔지 모르지만 그 이후에 얼마나 많은 가치가 될지 모르니까 구입하셔도 된다.
음, 음.
<laughs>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참 그게 저는 사실 마음이 안타까워요. 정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대화가 분들이 그 당시에 살아생전에는 와, 뭐 술 한 잔 값도 없고 반값도 없고 뭐 그림 물감 값도 없어서
네. 네. 네.
네.
뭐 이렇게 흔히 다니는 우리가 지금 있는 이런 뭐 살롱이나 바에서 주인한테 술값 외상값 그림으로 퉁칩시다 이래가지고 줬는데 그 술집 주인이 갖고 있다가 나중에 완전 막 자손들이 대박 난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음, 맞아요.
수천억을.
그럼요.
음, 음,
그리고 심지어 그 유명한 작가의 작품인지도 모르고 그냥 슥슥 갖고 있던 작품, 얼마나 그 동네에 화가 많은 동네에는 술집들의 외상값 대신 그림을
음.
네.
받는 가게들이 얼마나 많겠어.
그러니까요.
근데 저쪽 딴 나라에서 잠깐 여기 와서 몇 개월 있는 작가야. 근데 이 사람이 돈 없어서 막 여기다 맡겨놓고 다시 고국으로 갔는데 거기서 너무 유명해진 거야, 사후에.
어, 네.
근데 이 주인은 또 몰라. 그 작가가 유명해진지도.
<laughs> 외국인.
뭔지 알지?
네, <laughs> 외국인.
나중에 봤더니 이게 값어치가 막 올랐어.
네.
그런 경우가 비일비재했어요.
어,
맞죠?
네.
미술사를
음,
네.
조금 공부하다 보면
이중섭 선생님만 해도 그렇잖아요.
아, 그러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어,
마이크.
음,
캔버스가 없어서 그분은 정말 예, 담배 막 이런 사- 그런데도 그리고
이중섭 선생님도.
포장지.
담배 종이에 우리는 정말 우리는 정말 감사해야 되는 게 우리는 캔버스가 널려 있잖아요, 지금 사방천지에.
음.
<laughs> 근데 그분은 캔버스가 없어서
그렇죠.
시대적 상황이 그랬으니까.
음, 그리고 정말 외상값이 없어서 외상 돈을 외상을 갚아야 되는데
음. 음.
음,
그래서 결국엔 쪽방에서 계시다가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지금 그분의 그림이 어떻게 됐어요?
맞아요. 아.
음.
그쵸?
네.
그리고 멀지 않은 이인성 작가도 있잖아요.
음.
재불 작가, 이인성 작가분.
아. 예, 예, 예.
그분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프랑스에 창고에 쟁여놨어요.
예.
하숙집에.
어머.
그 창고에 어마어마한 분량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유학 간 학생이 우연찮게 그 집 주인하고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어, 우리나라에 한, 너 한국에서 왔니?
예.
어, 우리 한국 작가 작품이 있어.
음. 어.
보니까 이인성 씨 작품이었어요.
어, 그, 근, 근대 초기?
그분이 그 유학 경비 모두 쏟아붓고 집에 연락해서 미리 돈 땡겨서 유산까지 받아서 그 작품을 어, 다 갖고 온 거죠, 우리나라에.
근대 초기 작품.
예, 그래서 그분이 안타깝게도 이인성 씨가 그 뭐지?
우와.
그 북한에서 음, 간 작가라 재조명은 아직 못 받고 있지만 그래도 간혹 지금 하나씩 둘씩 풀고 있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그게 좀 우리나라의 초기 서양 미술사를 음, 공부하려면 그분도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예.
아우. 인물이라서.
그리고 그분을 발굴해낸 그 유학생도 대단한 거죠.
와. 대단하네요.
예. 그 작품을 사랑하면 복을 받나 봐요.
음.
예.
어떻게 뭐 파리 날아가서 파리에서
네.
네.
하숙집 치는 분들 다 일일이 만나뵐 수도 없고.
저희를 키워주시면 되죠.
아, 그런가요?
예.
저희 진술살롱이 그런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언제, 그러니까 언제든지 마음에 드시는 작품이 있으면 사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또 이게 없으니까 이게 부족하니까.
아, 네.
명호야, 이거 있어? 아.
아, 비싼 작품이 아니어도, 네, 마음에 드는 걸 사시면 가능할 것 같은데.
네. 어. 그러면 작가님이 좀 할인을 해주셔야.
네.
<laughs>
아, 네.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와, 이렇게 참 우리가 이렇게 작가님들.
아, 그 피카소 같은 경우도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어려울 때 양복을 맞추고 싶은데 돈이 없잖아요.
음.
그래서 그 양복집에 가서 자기 그림을 주면서 나 양복 맞추고 싶다. 근데 정말 인기가 없을 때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인정받지 못할 때. 근데 나중에 정말 인기가 있어져서 그 그림 하나가 집값, 집값의 정도, 뭐 어느 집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림을 주고 양복을 맞췄다는 그런 <laughs> 얘기가 있어요.
음. 하, 정말
음,
그때 그런 작품들을 좀 어떻게든 구해서 사고 있었어야 되는데.
음,
아니, 근데 작가들의 그림이 불쌍하다고 사주는 그 주인분들의 심성이 너무 아름답지 않으세요?
아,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 돈이 있다고 해서 그런 인정을 베푸는 건 아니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사람을 향한 그 사랑이 나중에 복을 받는 것
음.
음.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예술가로서의 삶을 살 수 있게끔 만든 그런 그 원동력이 된 거죠. 네.
신진 작가, 저희가 처음 개인전을 했을 때 그 작품을 사주는 사람들이 대체로 가족들이거든요.
음.
음.
근데 그 가족들은 그냥 그 봉투 갖고 와서 사주게 돼. 근데 두 번째 개인전서부터는 자기가 이제 개척을 해 나가야 돼.
실, 그쵸. 진짜 전쟁이죠.
예.
네.
예.
근데 이제 젊은 작가들 작품을 저도 가끔씩 매입을 하거든요.
<laughs>
음.
제가 그때 느꼈던 그런 따스한 손길, 어, 제가 아, 내 작품이 나는 작가로서 성공을 성공까지는 안 바라. 아, 내가 그림을 그려도 되는 사람이구나라는 그런 자신감을 갖게 해줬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작, 신진 작가들, 젊은 작가들 그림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서
음.
음, 맞아요.
가끔 가다가 보면 저도 작가지만 젊은 작가 그림을 한 점씩 두 점씩 사기도 하거든요.
음.
예.
오.
이게 예.
저도 종종 그렇게 하긴 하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그 작가분들이 정말 가끔 너무 어렸을 때, 젊었을 때 만났을 때는 뭐 종이에다가 막 제 이렇게 초상화 그려주고 또 자기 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사인해주고 그러면 이렇게 아, 형 선물이에요 그러면 보고 어?
<laughs> 음, 좋은 일 하시네요.
좋다. 근데 이게 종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걸 어디다 놔야 되나? 그거 어디다 이렇게 놨어.
음.
그리고 있다가 요즘에 이제 에스엔에스가 발달돼 있으니까 나중에 그 친구들 전시 막 이렇게 하고 보면 어마어마한 작가가 돼 있는 거야.
음.
굉장히 막 촉망받는 신진 작가. 그럼 막 그때 가서 야, 걔가 그려줬던 거 어딨어? 막 이렇게 찾고 막 그러면 여기 있는데 어? 이거 어떡하지? 이게 얼마짜리지? 막 이런, 이런 게 있잖아요.
네.
뭐 그래서 요즘에 저도 이제 젊은 작가들하고 교류를 많이 하면서 이태원에 제 건물이 조그만 게 있는데 한 층이 비어 있어요.
음.
그래서
아,
음.
이 일월 말 이월 달에도 작가들 전시회를 하고, 네, 무료로.
어, 아우, 네.
네, 무료로 이제 공간 주고 한 칠 인의 작가들이 자기네들끼리 또 모임이 있더라고요. 젊은 작가들이.
어,
네.
그래서 자기들끼리 하겠다 그래서 얼마든지 해라. 예.
훌륭하십니다.
아, 이런 사람이 많이
어, 역시 빛이
예, 많이, 많이 없죠.
없죠. 예,
나시더라고요. 예.
네.
예.
<laughs>
건물이 있으면 좀 하겠다. <laughs> 자, 선생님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아, 이게 제도적인 장치와 우리 각 개인의 그런 게 그림을 바라보는 시각, 어, 이 두 가지가 매치가 돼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셰익스피어를 들면 셰익스피어 한 사람 때문에 그 나라가 백 년 이상 먹고 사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네. 음. 음. 네. 그렇죠.
예.
선생님, 셰익스피어라고 해주세요.
네. <laughs> 셰익스피어.
네, 발음이 되게 네, 강하셔서 셰익스피어라고 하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제가 좀 강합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셰익스피어를 우리나라, 아, 제가 경상도거든요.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발음이 조금, 네, 좀 애매합니다, 제가.
예, 예. 네. 아, 괜찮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그 우리나라의 문화 부가 산업을 미술계 쪽으로 조금 옮겨서, 예, 발돋움하는 우리나라가, 건전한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네.
K컬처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뭐 K-팝부터 시작해서 뭐 K-푸드, 뭐 K-뷰티, 뭐 정말 많은데 이제는 우리 아티스트들, 네, K-아트가 전 세계에, 네.
네.
아, 진술살롱 지금 저희 세 분의 작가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어떠셔요? 지금 충분히 하고 싶은 말씀을 하셨나요, 우리 김 작가님?
네, 저는 덕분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음.
음,
감사했습니다.
네. 근데 우리 김 작가님 작품을 어디에서 저희가 찾아볼 수 있을지 어디로 가야 되나요?
다른 것도 보고 싶어가지고.
음.
아, 저 제 인스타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아,
네.
야, 작가님들이 다 요즘 인스타 하시네.
그래요?
네.
어.
다들 아시는 건가요, 그러면?
네.
아,
이제 소통을 하기 위해서 네, 열심히 음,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고, 네, 열심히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오. 음. 음.
<laughs> 네?
몇 만이신가요? 팔로워가 몇 만이신가요?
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왜냐하면 작업에만, 그러니까 아까 김과리 쌤처럼 그 작업 공간에서 너무 오래 있- 있다 보니까 그런 어떤 그 소통을 할 기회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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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좀 미뤄뒀었거든요.
음. 음, 소통하는.
근데 이제는 어, 그 안에 갇혀 있지 않고 그리 저 소통을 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이게 대중하고 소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명호군이 전문가예요, 그런 거는.
네, 네, <laughs>
이게 젊은 친구들이.
인스타그램은 네.
네.
음.
아이디
그러니까 네.
음.
알려주시면 그 작품들이 그럼 계정에 계신 건가요?
음.
네, 이제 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 그림부터 해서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그 다이렉트로 메시지를 던져서 어, 이, 이 작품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네.
아니면 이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런 것도 다 대답을 해주시고 그러세요?
네. 네, 대답할 생각입니다. 네.
아, 명호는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어떻게 돼?
저는 많지 않습니다.
<laughs>
아, 얼마예요?
선배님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제가 저 한 팔, 구백 되지 않나 싶어요.
아, 팔구백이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어,
선배님은 거의 삼십만, 사십.
네.
명호 마이크요?
아, 아, 괜찮나요? 네, 반갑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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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저는 왜 안 물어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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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저는 왜 안 물어보냐고.
네?
<laughs> 저는 어디 가면 찾으면
아,
더 올릴게요.
되냐고요?
물어볼게요.
네, 괜찮나요?
네.
네.
자, 팔구백 명이면 정말 열심히 하셔야 돼요.
선배님은 거의 삼십만 넘지 않나요?
와.
네, 삼십한 사만.
와,
야.
에이.
엄청 많으시네.
네, 그 정도는 뭐 기본. 예, 예.
기본인가요, 그게? 와,
저희 저 정도면 이제 기본 갖고 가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를 팔로우하세요. 예, 예.
아, 네. 그래야겠어요.
우리 김과리 작가님은 어디로 가야 작품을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네이버에 아마 물어보면 될걸요? 저는?
아, 오.
예. 김과리 작가 치면, 예, 물어보면 될 거예요, 거기다가.
예.
예.
아, 어.
저도 물어봐, 예, 물어봐도 돼요.
그래요?
네이버에.
아,
음.
<laughs>
이웃한테 물어보면 되는군요.
예, 네이버.
와우.
음.
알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주로 작품 활동은 어디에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충남 광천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향이 청양이에요.
<laughs>
바로 옆에 십오 분 동, 십오 분 걸려.
반갑습니다. 예, 저는 알고 있었는데 저를 모르셔가지고.
반가워요. 와. 네, 아, 광천에 제 친구가 있는데 베스트 프렌드가
네. 아, 예.
네.
칼국수집 아들이 있어요.
아, 그러신가요?
예, 정말 맛있는 칼국수집 하는.
예. 예, 동네에 칼국수 있습니다. 아주 맛있는 칼국수.
예, 맞아요. 거기, 거기.
예, 예. 언제 한번 광천에서 뵐까요? 그러면?
그럴까요?
네네, 칼국수집에서.
제 엄마 아빠 뵈러 갈 때 한번 광천 슬쩍 들려서.
네네, 한번 들리십시오.
어우,
네.
와, 아니 경상도에서 그럼 충청도로 뭐 시집 간 거예요?
예. <laughs> 그림 따라 갔죠. 그림 따라.
남자 따라간 것 같은데.
아유, 그림 따라 갔습니다.
아, 그림 따라간 거예요?
네, 예.
확실하죠?
그쵸. 산 좋고 물 좋고.
네.
홍석 씨가 있다고, 홍석천 씨가 있다고 갔는데 서울 가고 안 계시더라고요.
네.
<laughs> 예.
맞습니다.
아니, 고장이 참 깨끗하고 아름답고, 성삼문
예. 그렇죠.
음.
비롯해서, 예, 김좌진 장군도 되게 유명한 명소가 되게 많고요.
예. 맞아요.
예.
오.
아주 저게 조금만 벗어나도 바다, 산, 덜,
네.
음.
뭐, 덜.
덜.
덜, 덜.
<laughs>
<laughs>
예.
예, 광천 김도 유명하고요.
아.
아, 새우전 유명하고요.
새우젓도 유명하고 칼국수도
음.
아, 맞습니다.
유명하고. 예, 네, 예.
한번 거기서 만나도록 할게요.
네, 초대하겠습니다. 제 작업실에 초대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명호 씨도 한번 오세요.
우리, 우리,
미.
아, 네. 아, 너무 아쉬운 게 제가 경상도 사람이거든요.
예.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저 발음 교정이 전 안 됐는데.
충남으로 가셨다고 하셔가지고
음, 너 경상도 어디야?
아,
저 부산 사람이에요.
아,
네.
전 진주입니다.
부산이야.
진주 금방 가죠.
저도 저도
아, 네.
아, 그래요?
부산이에요.
<laughs> 음.
<laughs>
와, 이쪽 남쪽 분들이 굉장히
아, 몰랐어요. <laughs> 저도 부산.
아, 진짜요?
감각
네.
어,
있으시네.
<laughs> 너무 오래돼서.
음, 서울이신가요, 선생님?
저는 경북 안동이에요.
안동.
아.
죄송한데 오늘 뭐 경상도 특집인가요?
아, 그러네요. 어, 몰랐어요.
예.
음.
음, 몰랐어요.
음, 작가님들이 어디 출신인지도 사실 잘 몰랐네요.
<laughs> 네, 작,
네.
상관, 상관없죠, 뭐.
그림, 뭐, 그죠.
음.
작가 얘기만, 그림 얘기만 했으니까.
음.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그 저는 한 가지 궁금한 게 이제 김 작가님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나의 어떤 성장 배경이나
네.
네.
성장했던 장소 뭐 이런 것들도 다 작품에 영향을 미치죠.
예. 그렇죠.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굉장히 유, 어, 유교적인, 네,
야, 경북 안동이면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게 확 오네요.
<laughs>
아, 보수적인,
네,
음,
예.
아, 아, 네. 아까 말씀하셨.
되게 유교 문화의 가부장적인,
네, 거기에 억눌려서
네네.
어,
뭔가를 발표하고 싶어도 잘 안 되는.
음.
그래서,
음,
음,
그러면은 그 문중에 계신 어르신들께서도
맞아요.
네.
작품을 보실 거 아니에요?
보시죠.
반응이 어떠신지?
보시는데 거기 분들은 여자가 이미 예, 예체능을 하는 자체를 썩 좋아하시지 않으시니까.
음,
아.
특히 저희 때만, 요즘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요즘은
요즘은 좀 많이 바뀌었겠지만.
네, 요즘엔 괜찮을 것 같아요. 저 때는.
아, 미술 공부를 그럼 그림 공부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저,
굉장히 어렵게 하신 것 같은데?
어렵게 했죠. 제가 고집을 세서 그냥 <laughs> 했어요.
맞아요.
그림을.
그리 작업은 고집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것 같아요.
뭐.
저 또한 집에서 공부를 이렇게 시켜준 게 아니라 제가 열심히 어, 주경야도 그렇게 해서 학교를 다녔거든요.
아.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도 아니고, 네, 저 안에 어디 뭐 저 저도 알 수 없는 저 안에 어떤 무의식에 그런 어떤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한 것 같습니다.
좋아서.
아.
네, 특히 이제 자연에 관련돼서 더 강하지 않았나.
와,
그렇죠.
네,
네. 그 아트 하시는 분들이 명호 군도 그렇잖아요. 부산에서 튀쳐나온 거 아니에요?
네,
저도 그냥 그냥 뛰쳐나왔죠.
아, 연기하겠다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냥 진짜 좋아해서 한
음, 맞아요.
음.
것처럼
좋아해서.
그렇죠.
다들 선배님도
좋아하지 않으면 뭐.
저도 충남 청양 아주 시골에서 예, 아무것도 모르던 촌동네 아이인데 정말 뭐 하고 싶어가지고
뛰쳐나오셨나요? 네, 네.
네.
서울도 뛰쳐왔거든요.
나,
열아홉 살 때 아무것도 없이 시작한 거예요.
어,
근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온 것처럼 명호, 명호 군도 그렇고 우리 작가님들도 음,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라는 그 행복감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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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거를 절대 놓치지 않고 앞으로도 멋진 활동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세요?
네. 음, 너무 편안했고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어떤 제가 저에게 기쁘게 작업을 하고 힘들지만 기쁘게 작업을 하고 어떤 제 작품이 힐링되기를 바랬던 그런 마음이었, 마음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약간 지금에 와서 또 석천 씨랑 또 명호 씨랑 또 작가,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힐링.
음.
물론 이제 떨림도 있지만 <laughs> 힐링이 돼서 너무 좋, 좋아요.
음. 음. 아유, 다행입니다.
네.
네, 너무 다행이네요.
<laughs> 우리 김과리 작가님.
진짜?
예, 제 작품을 아, 그런 느낌이다 라고 공감해 주시는 분을 만나면 작가들은 마냥 기쁘거든요.
음, 맞아요.
음.
네네.
음,
예, 근데 아까 제 그 지미추에 실렸던 그 작품 와인 색깔을 봤을 때도 되게 그가 그 작품을 되게 공감해 주셨고, 석천 씨께서도 그 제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를 마냥 제가 사실 에너지가 많이 녹아나 있다는 느낌도
네.
음.
드는데 그거를 꼬집어서 말씀을 해주시는 그 혜안이
아.
<laughs> 음,
어, 너무 감사했고 이런 소통이 너무
네.
맞아요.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서 언제 또 한번 자리를 마련해주면 너무 감사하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아, 그럼요.
아, 네.
했습니다.
저는 김과리 작가님 거 작품을 보면서 아까 이제 구두하고 콜라보를 하시잖아요.
<laughs> 네. 네.
저는 이제 그, 저도 사업도 하고
네.
네.
그러니까 아이디어가 그쪽으로 좀 많이 쏠려 있어요. 보면은, 야, 저거는 그냥 가방.
음.
어?
어,
아,
아급배.
그렇지 않습니까? 악어백.
음.
그, 딱 그 느낌이잖아요.
딱 그 느낌이 나요. 네.
음.
네.
되게 섹시한 그게 있어서 나중에는 콜라보 할 수 있는 것들이
맞아요, 맞아요.
아, 영광입니다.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자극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요일도 잘하시고, 미술에도 또 애호가 있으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김미애 작가님.
네, 김미애 작가님.
예.
저도 그 과리 작가처럼 음, 홍석천 씨께서 제 작품을 보고 너무 이해를 잘해주셔서 감동을 먹었거든요.
음,
그리고 어, 정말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게 전달이 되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음. 아, 다행입니다.
네.
아, 뭔가 안동이라고 하시니까 지금 다시 보니까 굉장히 추상적이고 서양화 같은 느낌도 있는데 한편으로는 무슨 굉장히 동양적인 느낌이다라는 느낌도 들어요.
음,
음, 네.
근데 저 제 느낌은 딱 안, 안동이라고 하셔서 무슨 뭐 안동에 있는, 예, 예, 약간 그 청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무슨 벽 느낌이기도 하고.
음, 그렇죠. 삼배? 네, 안동포. 네. <laughs> 그렇죠. 음, 그렇죠. 네.
아, 이래서 작가님들하고 얘기하는 시간이 중요하다니까.
어, 알면 알수록 작품도 더 깊게 보이는 거죠?
음. 그럼요. 네. 물론 내가 처음 봤을 때 내 주관적인 생각이 탁 듣는 것도 주-, 중요한데
네.
네네네.
작가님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작가님들의 생각을 듣고 나서 아, 그렇구나, 이, 이럴 때가 있어요.
아,
더 이해가 가는 게.
네.
그래서 이제 작가님들의 삶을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이야기 나누고 공부하는 것도 중요한 거죠.
네. 네.
자, 어쨌든 오늘 일 부에서 만난 우리 세 분의 작가님들과는 이제 이별을 좀 해야 되겠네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멋진 작품 활동 부탁드리고 또 뵙기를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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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겠습니다.
네.
항상 승승장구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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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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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썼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저희는 이 부에서 또 두 분의 작가님과 함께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